그게 아니라 노지 노지가 마이크가 좀 큰 거 같다.
괜찮은데 나?
그래?
The defuser is now secured.
아, 그럼 내가 좀 뒤로 갈게요.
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.
어. 힘을 좀 빼, 목에.
네.
우리 우리 팀 혹시 그거 있어?
뭐?
그거 뭐야? 이엠, 이엠피.
나 트위치인데?
아, 트위치면 여기 좀 부셔봐요.
아,
뭐?
잠깐만요. 제가 이거 부셔줄게요.
내, 내 트위치 보내볼게. 있나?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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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, 가지마, 형. 잠깐만. 이거 부시고 가자.
왜? 뭐 있어?
어, 그거 있어.
아, 그거 얘가 부시, 얘가 부시면 되지.
방해하는 거. 아, 그래? 어, 알았어.
아니야. 네가 부셔줘.
없어?
음,
어.
부셔져 있어?
아니? 뭐 있는데? 안 보여.
뭐 있다고?
응.
어, 부셨어, 부셨어. 신호박이.
아, 진짜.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문 좀 부셔주면 안 되나?
<clears throat> 기다려봐.
그, 야.
부셔준다잖아, 지금.
야, 계속 그러는데?
또 있어? 기다려봐. 어디에 있어? 어디쯤에 있어?
기다려봐.
이거 좀 열어주세요.
아, 여기 있다.
어디?
오케이, 부셨어.
부셨어?
어.
오케이.
벽, 벽에다 이제 서마이트 할 수 있어.
오케이.
야, 여기 들어갈 준비. 이쪽, 이쪽 들어갈 준비.
Yes sir!
자, 자, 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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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
Yes sir!
준비, 준비, 준비.
아, ready go!
정면에 하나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정, 정면 A방에, A방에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하나.
오케이, ready go!
요, 요, 지금 빨간색 찍는 거.
오케이, 오케이. Go go go. 오케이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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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이제 갑니다.
예,
갑니다.
음. 여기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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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yes, yes, yes. 제가 머리 뚫릴게 보고요.
어.
근데 저기 달면 안 되는데 나 그럼 안 보이는데.
저 하나, 하나 차 밑에, 뒤에 차 밑에 엎드려 있다. 일어났어요. 왼쪽 뒷방으로 빠진 중. 뭐라고?
어, 계단, 계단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왼쪽? 왼쪽 계단?
예.
Located a bomb.
어, 그냥 보고 있죠.
음, 음, 음.
아, 아이씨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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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
아이고야, 노진님.
방 천양이 한 대 맞았어요 그래도.
알겠습니다, 노진.
그 왼, 왼쪽에 있는데, 네, 카메라 넣을게요.
그,
뿅.
한 마리 잡았어요.
샤샤, 샤샤샤.
와.
자,
너무 쉽잖아.
자, 지금 오른쪽, 오른쪽 여, 오른쪽 여기, 여기 보이죠?
어, 계단, 계단, 계단 shotgun, 계단 shotgun.
오른쪽 여기. 아, 아, 그 오른쪽에 하얀색 봉고 있는데 그 오른쪽에다가 방패 세워놓고 거기에 렘짱님 있어요. 둘리 사선에서 보일 것 같은데?
어디, 어디?
어, 거기. 그렇지, 그렇지.
어, 너무 쉽잖아.
그렇지.
너무 쉽잖아.
거기에, 거기에 렘짱 또 있다. 렘짱 있다.
그쪽에 그거 있어요.
계단, 계단에서 내려가는 중?
어, 계단에 shotgun 있어요. 계단에 shotgun.
계단에서 좀 와리가리 털어봐봐.
어.
와리가리 털어봐. 이쪽에서 계단 지금 엉덩이 보이거든? 이렇게 계속 있는 것만 티내줘봐봐.
보고 형 이쪽에 있어요?
어, 어, 거기 있어.
너무.
거기, 거기에 수류탄 던질 수 있으면 던져.
어, 어, 저기 있다. 아.
아이고.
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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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
와, 머리 뚫렸어, 나. 거기 차에, 차에.
그래, 거기 있다니까.
어, 잘한다. 어. 어, 렘나 진짜 잘하던데?
렘, 렘, 렘짱님 빼꼼 장인이야.
응, 깜짝 놀랐어요.
어, 근데 거기 보면은 바로 있습니다. 앞에. 네, 그쪽이에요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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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차.
둘리야.
어?
둘리야, 로봇 하나만 보내봐. 뒤로 붙어서.
뭐?
어. 브리핑 좀 해줘. 사십오 초 남았거든. 우리 이제 들어가야 돼. 한번 확 확인하고 들어가자. 아이고.
잠깐만.
아,
아! 아!
아이고 아이고.
아, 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보고요. 거기 뒤에도 있어.
아이고 씨.
Down to one friendly.
아, 룩이네.
어, 룩이라서 안 죽는다. 어.
음.
어, 저기 일단.
두 명 남았어?
어, 그래도 계단에 샷건이야. 세 명이야, 세 명.
샷샷.
거기, 거기 하나 또 있어.
거, 거 하나 또 왔다.
왼쪽에도.
하나 또 왔다.
Fifteen seconds.
둘리야, 거기 하나 또 왔어. 방금 방금 죽인데, 렘장님 죽인데. 야, 십 초 남았어.
Ten seconds left.
십, 구.
끝났다.
들어가자마자 오른쪽 바로. 바로 오른쪽 벽.
그래, 뒤에 뒤 뒤.
Five seconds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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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아니, 뒤, 뒤.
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.
아, 도망갔다.
이, 일. 아,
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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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경쟁 중이잖아.
아, 까비.
아니네? 아니네?
아유, 이거 폭탄이었어.
The time limit has been reached.
까비 까비.
아, 쏘리 쏘리.
까비 까비 까비. 까비 까비.
이열 다 끝났죠?
음. <clears throat>
제가 룩 들어드릴게요.
저는 들어야지. 저 어디에요?
여기 노, 노, 노님
내가 카칸하면 되나?
우리 어디 집에 가? 아,
네.
우리 왼 지하 가자 우리도.
지, 지하가 지하?
내가 뮤트 할게.
님들 춥죠?
아우, 진짜 개추워. 손 다 얼었어.
아, 그러면 제가 바로 히트텍 깔아드릴 테니까 쳐 드세요.
그게 뭐야?
노지야, 다음부터 캅칸 줄게.
바로
Secure the bomb.
응.
이겁니다.
바꿀 바꿀라는데
어, 고마워 형.
여러분 드세요 이거.
시간이 없어가지고.
진짜 핵,
응응.
여러분 이거 히트텍
핵 우주, 우주 잼이네. 음, 고마워.
히트텍 히트텍
아, 이 우주잼.
구루잼 구루구루구루잼.
옷 입으세요, 옷 입으세요.
오케이.
뭐야 이거?
어, 형.
아, 로봇 들어와요.
Bomb location compromised.
계단으로 들어오네.
Plan accordingly.
새끼들이. 그쪽 방으로 들어갔다.
어, 여기 있다.
Be advised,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 Ten seconds to insertion.
사실상 뮤트가 쓸모가 없었다고 한다.
Five seconds. Bomb
어, 또 들어왔다.
나 위치가 발각됐다는데.
located by Op four.
드론 하나 부셨어요.
저도 하나요.
음, 저 룩,
게임 시작됐어요.
쳐졌는데 그거?
어, 어, 어.
왠지 여기 자이언트 들어올 것 같다.
어.
아, 님들 여기 옵니다.
여기, 여기
님들
어, 거기다.
지금,
인.
님들 님들 여기 지하 주차장.
어, 여기 이엠피, 이엠피 들어왔어요.
이엠피 떴어. 이엠피. 자이언트 온다. 자이언트 이제.
어, 쉣.
벽 부신다.
어, 비켜봐요, 비켜봐요.
샤샤샤샤.
문 앞에 있어?
있겠지.
어,
둘리야? 있어 앞에?
아니, 있어 있어. 지금 들어와 들어와 이제 지금 지금.
나 씨포 던질까?
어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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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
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
씨포?
있어 있어.
있어. 스나야 스나.
어 스나야.
그 정면에서 멀리서 스나질하고 있어. 천양이가.
그럼 정면으로 안 들어오겠네.
아니지, 정면으로 다 제거하고 들어오겠지. 얘들아 나 무서워. 나만 이렇게 버려두지 마.
우태경 그거 하지 마.
지하 들어오려고 하는 중.
응, 알았어, 알았어.
어,
<laughs>
어, 형 계단에서 누구 온다. 아, 우리 팀.
제가 계단에서 오는 거 봐드릴게요. 진호님 제가 봐드릴게요 그거.
아, 부셨어 드론 하나. 어, 나, 나 위치 발견했다.
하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 정면 정면 들어온다.
Op four has deployed a defuser. You need to destroy it.
진호야 진호야 정면 보면 죽어. 뭐, 정면 같이 봐줘.
어, 설치했다 벌써.
요런 요런.
Defuser located.
계단에서 뒤치기 오는 거 제가 봐드릴게요.
Protect the bombs and disable the defuser.
음. 천양이 잡았고요.
글라즈 잡혔어. 글라즈 잡혔어.
형, 나 이거 부시게 보고 형.
아 그래. 어 부셔 부셔.
어, 부시겠다. 나, 나, 나 어머 해줘요.
어어 내가 내가 몸으로 막아줄게.
아, 이렇게 하면, 아, 나, 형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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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형 비켜.
아,
보고 형 비켜봐. 아, 기모띠. 어, 됐다. 아, 기모띠. 아, 어, 폭탄! <laughs>
아, 여기 쪼고 있었네.
아미친!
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.
아, 폭탄.
그게 죽지.
어,
아, 저 스모커에서 내가 딱 하고 있었는데.
어 계단 계단 비었었네. 누구 비세라 하겠다.
비자를 각이다.
삼선승제인가?
사선, 칠전 사선승제.
<laughs> 뭐라고 했지?
아니, 아니, 이 한 판이.
아하.
칠전자 사선슬 사선슬색?
어, 사전승 승제. <laughs>
발음이 왜 그래?
지금, 어, 저 지금 입이 좀 덜 풀렸어요, 지금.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.
음.
야 노지야,
응.
예열 그만해.
어, 나 말 안 하고 있었잖아, 그래서.
<laughs> 걔 진지몬?
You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.
아, 진지, 진지하게 하겠습니다.
그래 옛날에 우리 공, 공구 년 때를 생각하자.
진짜 오랜만에 다 보여잖아.
그럼.
지하 아닌 것 같은데요? 지하다 지하다.
무조건 진짜.
지하예요?
지하야, 아까 똑같은 그 위치인 것 같아.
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.
뭐야 뭐 이렇게 누가 이렇게 바보같이 깔아 이거. 헛!
Drone has located a bomb.
나이스.
헛!
같은 위치야? 자동, 자동차 있는데?
어.
어어어.
음, 오케이.
어, 누가 이렇게 바보같이 깔았어?
그 완전 같은 위치.
어? 이.
Ten seconds before insertion.
어, 손이 너무 차가워.
나도.
Five seconds to insertion.
아 이제 철문 막는다. 달리자.
음.
The defuser has been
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.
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recovered. Proceed to bomb's location and defuse it.
뚫을 수 있을 것 같아. 바로 달리면 돼.
야, 옥상에서 하면 가면 안 되지, 형.
옥상?
네.
설마 위에 위에 있으려나?
없을, 안 올 것 같은데.
그래도 위에 들어가 볼까?
님들 뚫어요.
위에 위에는 위에는 태기가 정리해주면서 들어오면 되겠다.
바로.
썰마이트로 뚫었어?
네.
어, 뚫었어.
잠깐만, 내가 드론 안에 있는 애들 좀 봐줄게.
어, 이게 안 가면 우리가.
아, 렘짱님 있다 위에.
어, 뭐야? 뭐야, 어디서 쐈어? 없던데?
삼 층, 삼 층 렘짱.
아, 아이씨, 걸렸네.
있었네.
산증 산증 렘짱 데스.
그 창문 두 개 있는 방.
정문으로 못 가겠다.
와!
야, 이거 이래선 안 된다.
어, 마문형 필. 아, 룩이라서 안 죽네. 맞았는데. 어, 두 발 맞췄는데.
태가 여기서 어디야?
거, 거기서, 어, 거기, 거기 있었어. 그 방에 있었어. 근데 모-, 모르겠다 지금. 나갔나 보네.
장전 속도 개빠르지.
님들 위에서 뭐해요? 다 밑에 있는데 지금?
렘짱님 위에 있다 그래서. 아, 나 마우스 너무 많이 돌아가는데? 있니? 있니?
어?
있니?
노-, 노지님.
아 잠깐만요. 미안해요, 미안해요.
<laughs>
미안해요, 미안해요.
있어?
아 있어요.
있었어요.
있어.
레비님 있었어.
미안해요, 미안해요.
계단 조심해라. 올라올 것 같다.
어? 요즘 그걸 와요. 소리 난다.
아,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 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나이스. 바로 뒤에, 바로 뒤. 형, 저거 씨포 가져가야 되는데?
아, 아까 괜히 내려왔네.
The defuser is now secured.
응? 외부의 적 발견?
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.
뭐지?
오졌다.
뭐지? Shotgun 들어야 되겠다. Shotgun 약간 사기라 안 들었는데. 이젠 듭시다. 난 가스를.
아, 벌써.
아, 룩 저 주시면 안 돼요. 룩. 룩, 룩, 룩.
응, 해, 해.
네. <clears throat>
음, 어, 밴딧 할까 그러면? 스모크.
Mute가 없네? 음.
님들은 다 지켜요 좀.
내가 mute를 해야 되겠다.
네.
저는 나갈게요.
제가 제가 나갈게요. 제가 나갈게요.
아, 저 펄스니까 나갈게요.
근데 너무 진입하는 속도가 우리 너무 똑같은 거 같- 같지 않아?
내가 mute 할게.
<clears throat>
응?
<clears throat>
그럼 열어놓고 열어놓고 대기할까?
이거 먹고 가요. 먹고 가. 먹고 가, 먹고 가.
아아 아 아.
빨리 막아요 여기 님들. 여기.
저 씨씨티비 들어오는 거 먼저 자를게요.
세세세 세세 세세 티비.
씨씨티비.
드론 하나 잡았어요.
나도 하나 다운.
저기 여기 여기 하나 좀 빨리 막아주세요.
Ten seconds left.
어디?
여기 여기 내가 지금 핑 찍는데.
Five seconds.
아 오케이 오케이.
보거형 어 거기.
어 오케이 오케이. 내가 내가
Keep an eye out for Op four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s.
게임 시작됐어.
이 벽면 아무것도 안 막았네.
정문 셋.
샷. 참말.
정문으로 좀 많이 오는 것 같은데.
또 정문으로 오네. 이거 뭐 열어놔야 되나?
어? 어 이 이 층에서 나오는 소리다.
이 층?
어 이 계단 소리 났어요. 어 형 제 쪽이에요. 왔군요. 제 쪽에 지금 사람 진짜 소리 많이 들려요.
Op four has located a bomb.
어디?
어 위에 저 위에 있어요.
저쪽이 어디야? 밖이야?
어 밖에 같아요. 그 계 그 계단 있지 계단. 어 여기.
아.
어 둘리 형 쪽. 아.
어, 우리 여기 다 모였으면 어떡해. 내려가 내려가 한 명. 빨리.
화장실인가 이거?
어? 아 형 바로 뒤에.
어디야 어디? 뒤에?
어 그 계단 있잖아. 그거 타고 타고 내려왔어. 내려 내려왔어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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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지야 뭐해?
조마문. 마문 형 있어.
어디에?
Be advised, Op four has
여기 옵니다. 여기 한 마리 옵니다.
입구 입구 입구
아.
located a bomb.
입구.
로비 렘쨩.
아 너무 잘한다.
로봇 들어온다 로봇.
와, 날라다니네 렘짱님.
그니까. 어어어어.
어 뭐야. 아, 한 마리 또 있었어.
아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아 미안 미안.
와.
설했니?
아 박노 버스 타네. 박노 총 쏘는 것 봐 미친.
나 무섭다. 나 모리 사냥 당할 것 같다. 그 전에 내가 나간다!
형 머리 위에 있어. 형 머리 위에 있어. 머리 바로 머리 위에.
여기?
어 거기 나가자마자 있어. 일 층, 일 층 로비 계단 있는 데 있어.
맞다.
형, 당신 오른쪽 둘. 아 거기 말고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막 정신 디디디.
형 문 뚫린데 문 뚫린데.
가만히 있어! 가만히 있어!
아! <laughs> 개재밌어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뭐가. <laughs> 어, 있다, 있다, 있다. 어, 어, 그쪽, 그쪽. 오!
온다 온다 온다.
온다.
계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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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.
오!
왼쪽.
이거 이기면 우리 역전한다 이거. 딴따다다다단 따단.
조용해.
영감. 딴 따단 딴딴 딴 따단 딴 딴딴 딴따다다다단 따단 딴따라단딴 딴딴
너가 너가 오늘 비세라를 하고 싶지 네가.
아, 형, 여기 있다, 보고 형.
어디?
찍어줄게. 여기 보이죠?
뚜 빠밤빰 빠밤빰빰
어, 글라스. 어, 두 명, 형. 어, 여기 다 있다. 형, 설치했다. 설치한다.
디디딘딘 붐샤칼라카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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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어, 나갔어.
Fifteen seconds.
어, 보고 형 그냥 버티면 돼.
빠라바라바라 빠빠빠.
아!
아, 까비.
Mission failed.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.
아!
아깝다 아깝다.
야, 처발렸네.
근데 우리가 이 맵을 좀 맵이야.
아,
저보다 못하신 분 거기 잡고 거울 보고 반성합시다.
어제 술을 덜 마신 거야. 어우씨. 영 대 빵, 영 대 사야?
아, 저 영킬입니다. 죄송합니다.
그래도 나 행복해.
어떻게 뭐 예열들 다 하셨죠? 네.
아, 한, 한 게임 주고 시작합시다. 어.
네.
저쪽은 이제 중후반에 무너질 거예요.
어, 다 늙어가지고 저희가.
우리 첫판 첫판 이겼다고 좀 자만할 거란 말이야. 음.
빡, 빡게임 합시다 이제.
이기면 돼. 둘리야.
어?
막 너가 이 게임에서 승리를 하면은 머리가 엄청 잘한다 이렇게 막 마인드를 가지고 가면은 어 집중할 수 있을 거야.
내가 너보다 잘했는데 네가 왜 그런 말을 하지? 회사 잘리고 싶지?
열심히 하자.
응. 열심히 해, 루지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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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응.
아니 게임의 승리로 좀 이끌어 봐봐 둘리야. 잘하니까 너가.
너 몇 킬 했어 그 전판에?
아, 너가 너, 너 잘하니까 너가 우리를 승리로 승리로 이끌어줘.
하지마, 하지마. 내가 잘하려면은 소리를 질러야 되는데 옆집에서 갱 와서 안 돼.
그거
네.
그 자,
저 현실갱 때문에 지금 핵텐션 못해요. 좀
아니면 입에 솜 뭐야 베개 물고 해.
아니 핵텐션을 못한다는 사람이 짠짜잔짠 거리고 있어?
베개. 그거는 핵텐션이 아니죠.
그럼 계,
제갈 제갈 물고 하면 될 거 아니야 둘리야.
그럼 계속 짠짜잔짜잔 해 그러면.
제갈 물고 하라고? 비닐 물고 할까?
사 번 남았습니다야 나왔습니다야.
사 번.
<laughs> 남았습니다.
클럽하우스다. 아, 클럽하우스. 음.
뭐예요? Yes.
고, 고 하지 뭐.
Yes.
아, 핵텐션 하고 싶어. 아, 어, 내 속, 내 안에서 지금 뭔가 꿈틀꿈틀거리고 있어. 아, 어떡하지? 아, 참아야. 진작에 마 쫓겨나기 싫으면 마.
아, 진, 아 진짜 극혐.
삼월까지 버텨야 된단 말이야.
자기 자신하고 말하는 거 독백 같은 거 그런 거 막 하는 거야 지금?
그러니까. 아.
잘했어.
와, 진짜 미치.